독특한 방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화가 박자현. 그녀는 세밀한 펜으로 종이에 점을 찍는 작업을 합니다. 에이포 크기의 작품을 완성하는 데에도 수일이 걸리는 고단한 작업입니다. 작가는 줄곧 좁고 밀폐된 공간에 주목해왔습니다. 우리 일상의 대부분이 이렇게 밀폐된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형상, 그 속엔 수많은 점들이 있습니다. 공간 속 점은 밀폐된 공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닮았습니다.
저는 화면을 점을 찍어서 채워나가는 작업을 해왔었고요. 화면 속 공간과 뭐 전시가 되고 있는 갤러리 속의 공간, 그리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공간, 이 여러 차원의 공간들이 유기체처럼 변화하는 어떤 일시적인 공간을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왔습니다.
화가 박자현이 살고 있는 밀폐된 공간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박자현 작가가 부산 금정구의 한 고시원을 찾았습니다. 그녀에겐 이 공간이 매우 익숙합니다. 대학 졸업 후 한동안 고시원에서 생활을 했다는 박자현 작가. 한평 남짓한 방에 책상과 침대가 전부였던 이 공간이 작가에게 새로운 감각을 일깨워줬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있었던 방은 사이즈가 여기랑 비슷하고, 제가 누우면 제 머리끝하고 발끝이 이렇게 벽에 이렇게 닿는, 어, 자다가 중간에 공기가 모자라가지고 한 번씩 깼는데, 방이 작다 보니까 머금고 있는 공기도 작더라고요. 그래서 숨이 막혀서 한 번씩 깼어요.
밀폐된 공간에서 느꼈을 작가의 감정은 작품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공간이 주는 압박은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 좁고 밀폐된 사각형의 공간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좁은 공간은 무엇을 생각하거나 결정하는 데 걸림돌이 됩니다. 작가의 작업 방식도 좁은 공간이 결정적 영향을 주었습니다.
여기 공간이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조그만한 책상에서 그렇게 뭐 다양한 재료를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지고 있는 펜이랑 뭐 문구점에서 산 스케치북 뭐 그 정도 준비해서, 종이가 어, 스케치북이 그렇게 안 크다 보니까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다가 연필로도 그려보고 펜으로도 그려보고 여러 가지로 그리, 그려보면서 나온 게 점을 찍게 돼, 점을 찍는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점이 가득 찬 공간과 캔버스에 가득 찬 사람, 밀폐된 공간의 압력, 좁은 공간에 박제된 사람들의 모습은 폐쇄된 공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젊은 세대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작가의 작업 공간을 찾았습니다. 십오 년차 화가인 그녀의 작업 도구는 종이와 펜입니다.
이렇게 점을 찍어서 점이 모여가지고 형상이 만들어지는 그림입니다. 점, 보통 점묘화라고.
미세한 점을 사용하는 것 말고도 작가의 점묘화엔 특별한 게 있습니다.
저는 검정으로만 이렇게 명도 조절로 형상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채우자 형태가 드러납니다.
보통 유화를 쓰는 기존 점묘화와는 달리 작가는 작고 날카로운 펜을 사용해 촘촘한 공간을 표현합니다. 박자현 작가에게는 단순한 점묘 작업 외에도 직접 만든 다양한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 두 점이 작가만의 기법으로 형태의 변화를 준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점묘로 그렸고요. 인물을 촬영할 때 인물에다가 밀가루를 뿌리고 약간 인물의 어떤 부분 부분이 그림으로 그려졌을 때 여백으로 남을 수 있도록 밀가루를 한번 사용해봤고, 그 그림을 다 그린 다음에 사포로 이렇게 문질러서 좀 더 약간 이렇게 변형시킨다고 해야 되나? 약간 사포질을 해서 좀 표면을 긁어냈어요. 그리고 이 그림도, 이 그림은 흰 우유를 부어서 마찬가지로 아까 좀 전에 그림처럼 우유를 부은 자리가 빈 자국으로 남을 수 있도록 약간 여백으로 남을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봤고요.
우유나 잉크를 뒤집어 쓴 모습으로 형태의 균열을 만든 작가. 이러한 시도는 사람의 형태나 공간에 대한 우리의 편견을 허물게 해줍니다.
어떤 우리가 나눠놓은 공간도 어떻게 변형 가능할 수 있는 어떤 공간, 그리고 한 명의 인물도 어떤 변형 가능할 수 있는 인간, 어떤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정해놓지 않고 바꿀 수 있는 어떤 걸로 생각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화가 박자현의 공간에 대한 탐구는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작가는 이곳에 달방을 얻어 매우 특별한 시도를 합니다.
밀폐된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일종의 실험이었습니다.
예전에 전형적인 다락 있는 방 한 칸 그런 방이었는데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가면 설 수 없는 다락이 있었는데 그 다락 공간도 되게 아담하고
박자현 작가는 세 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예술가와 연구자로 구성된 일곱 명과 동고동락했습니다. 작가는 일 년 동안 이들과 함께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을 터득해 나갔습니다.
한 사람이 한 평을 그 할당받았을 때 그 공간에서 그, 그 공간이 자는 공간이 됐다가 그 이불을 접으면 또 밥을 먹는 공간이 되고 또 상을 놓으면 공부하는 공간이 되고 그 약간 공간의 어떤 마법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개인만이 쓰고 개인만이 있는 공간이 아니라 어떤 공간을 사적으로도 쓰면서도 공적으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본래 알고 있던 공간의 성격을 바꾸기 위한 시도도 있었습니다. 이곳 작가들에게 달방은 작업을 하고 전시를 하는 공간이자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불안함을 달래는 곳이었습니다. 비슷한 시도는 이천십칠 년에도 있었습니다. 사람이 떠난 빈집을 활용해 전시 공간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 갤러리에서 그 그림을 벽에 걸고 그 공간에서 서서 전시를 봐야 되는 형식에 제가 계속 그런 것을 반복하다 보니까 다른 방법으로 전시를 열어보고 싶었었던 것 같습니다.
재개발 논의가 진행 중인 부산의 한 지역.
이 년 전 작가는 이곳에서 두 명의 작가와 함께 사라질 공간을 기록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예전에 그렸던 문인데 예전에 그렸을 때랑 지금 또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지금 예전에는 사람이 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람이 안 살고 비어 있고,
작가가 주목한 것은 문입니다. 집 전체가 아닌 문만 따로 떼내 그린 작품은 무표정한 인간의 얼굴을 닮았습니다.
문들이 그냥 다 서로 다 다른 게 그냥 보기 좋다는 생각을 했, 했어요. 문이 서로 다 다르고 비슷한 문이어도 조금씩 다른 디테일들이 있다는 게 보기가 좋더라고요.
작품 속 문은 모두 닫혀 있습니다. 작가는 일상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의지를 닫힌 문을 통해 엿본 것은 아닐까요? 작가와 함께 깊은 골목 안으로 가봤습니다.
아, 여기네요.
아예 빗장을 채우고 사람을 막아선 문.
그때랑 거의 그대로인데 앞에 재활용이 조금 놓여져 있고, 지금 이 문 같은 경우에는 나무를 이렇게 막아놔서 뭔가 되게 어떤, 어떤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해야, 그래야 되나, 느낌이?
작가는 이 년 만에 다시 이 문을 그려봅니다.
여기가 예전에 그렸던 이 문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번에 새로 그린 문의 모습인데, 이렇게 실제로 여기 와서 그리니까 더 얼룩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람은 떠났지만 문은 더 완강하게 막아서고 있습니다. 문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일상을 단단하게 지키려 하지만 사회적 압력에 의해 곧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재개발로 주민의 삼분의 일이 떠났다는 감만일동. 이곳은 개인 공간을 보호하던 담마저 허물어져 있습니다.
헉! 그대로, 그대로 남겨두고
주인을 잃어버린 일상의 흔적.
다 두고 가셨네요. 어, 옷걸이 옷들도 그대로
사람이 밀려난 자리엔 삶의 흔적만이 무력하게 남아있습니다. 곧 사라질 공간.
이렇게 이렇게 나무 가지 이렇게
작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공간을 애도합니다. 사회적 압력에 의해 개인의 삶이 쉽게 파괴되지 않길 바라는 작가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영도의 한 버려진 아파트. 작가는 최근 이곳에서 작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영도구 일 호 아파트로 불리며 한때의 영화를 누렸던 곳. 문을 열자 주방과 네모 반듯한 방에 있는 전형적인 옛날 아파트 구조가 눈에 띕니다. 곰팡이가 핀 벽면은 박자현의 점묘 작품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곰팡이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점처럼 올라와가지고 모여서 제가 그렸던 그림하고도 형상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같은 것 같아서.
작가는 곰팡이의 흐름을 따라가 보기로 합니다.
작가의 점을 따라가다 보면 공간에 남겨진 시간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공간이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남겨져 있는 어떤 흔적 같은 게 있으면 저도 좀 그 흔적을 저도 좀 옆에다가 흔적인지 그림인지 알 수 없는 어떤 거를 조금 그려볼까 하고, 곰팡이들이 이렇게 이 공간을 다시 채우, 채워가고 확장되는 이렇게 시간을 곰팡이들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공간에 비어있는 시간을.
현대인이 선호하는 아파트, 작가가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애써 외면하는 공간의 민낯입니다.
사람의 피부도 나이가 들면 주름이 더 가고 표면이 울퉁불퉁해지는 게 표면에 어떤 안에 어떤 가득 찼던 것들이 빠져나간다는 게 닮은 것 같네요.
우리가 사는 공간도 시간이 지나면 홈이 패고 생기를 잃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진짜 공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더 가깝지 않을까요? 최근 작업하고 있는 왕릉도 비슷합니다. 작가는 움푹 패고 울퉁불퉁한 왕릉이 우리가 살고 있는 실제 공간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경주에 있는 무덤들을 그리다가 그 무덤들이 사람의 어떤 신체 표면에 울퉁불퉁한 거 닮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와 있는 아파트처럼 오래된 건물들이 무너져서 이렇게 잔해로 쌓여져 있는 모습이 또 그 무덤, 경주에 있는 왕릉들 형태와 닮았더라고요. 그냥 무덤과 죽음이라는 어떤 느낌으로 그리고 있고, 그 무덤 위에서 어떤 다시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는 게 아닌가.
밀폐된 공간에서 우리 삶의 진면목을 발견하는 박자현 작가.
공간의 본질을 찾기 위한 작가의 여정은 점점 더 확장되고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자기가 사는 공간을 좀 더 갈라진 곳이 있으면 메우고 더 매끈하게 더 아름답게 가꾸려고 하는데, 건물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나아가는 방향은 더 거칠어지고 더 갈라지고 사실은 무너지는 어떤 프로세스라는 점에서 시간들이 쌓여 있는 게 표, 표시가 나는 공간들이, 공간들에 좀 더 눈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